안동시는 지난 8일 시청 소통실에서 안동시 여성친화도시 시민참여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서는 공개 모집을 통해 선발한 시민 43명을 안동시의 여성친화도시 시민참여단으로 위촉하고, 경북여성정책개발원 김명화 연구원으로부터 여성친화도시의 조성 계획 설명과 시민참여단의 역할 등에 관한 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여성친화도시란 지역 정책에 여성과 남성이 동등하게 참여하고 여성의 역량 강화, 돌봄 및 안전이 구현되도록 정책을 운용하는 지역을 의미합니다. 안동시는 시민과 함께 여성 친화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지난 5월 시민참여단을 공개 모집했고, 다양한 연령층의 참여 희망자 가운데 43명을 시민참여단으로 선발했습니다. 시민참여단은 이날 발대식을 시작으로 앞으로 2년 동안 여성 친화적인 지역 문화 확산과 양성평등 실현을 위한 모니터링 및 정책 제안 등의 활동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권영세 안동시장은 이번 발대식이 여성 친화도시의 성공적인 조성에 마중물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 시민참여단과 함께 안동시가 참여와 소통, 배려가 보장되는 21세기의 지속가능한 도시로 거듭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